안녕하세요. 함께 꿈꾸는 문정노인종합복지관을 찾아주신 어르신 환영합니다. 문정노인종합복지관 신입회원 안내교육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우리 복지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서울시 거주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은 회원가입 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함께 꿈꾸는 복지관이라는 슬로건으로 힘찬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시설 안내입니다. 우리 복지관은 일 층에서부터 사 층까지 이용하실 수 있으며 어르신들께서 즐겨 찾으시는 주요 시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각 층별 시설 안내입니다. 영상으로 미리 살펴보신 뒤 직접 복지관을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복지관을 둘러보시며 궁금한 점을 직원에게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복지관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회원가입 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위한 필수 서류를 지참하여 삼 층 상담실에서 신청해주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바로 회원증을 발급해드립니다. 회원증 이용 방법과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이용회원 준수사항입니다. 내용을 숙지하시고 우리 복지관에 함께해주세요.
다음은 우리 복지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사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어르신의 풍요롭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평생교육, 취미여가, 문화예술, 자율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지관 이용 회원이라면 누구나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노년 사회화 교육의 신청과 일정을 확인하시고 자세한 사항은 비치되어 있는 프로그램 안내지를 확인해주세요. 노년 사회화 교육 접수는 온라인 접수와 현장 접수로 이루어지며 온라인 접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 노년 사회화 교육은 추가 접수만 가능하며 추가 접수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삼 층 통합사무실로 방문해주세요. 노년 사회화 교육의 원활한 이용을 위해 주의사항을 숙지해주세요. 다음은 자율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자율 프로그램을 이용하시기 전에는 키오스크에서 미리 예약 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구, 탁구, 바둑장기, 스크린파크 골프는 각 자율이용 교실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르신과의 소중한 대화를 통해 일상생활 안정을 지원하는 상담 사업 안내입니다.
돌봄 사업은 지역사회 내 사회적, 정서적, 경제적으로 취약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통합적인 사례관리 서비스를 지원하여 욕구와 어려움을 해소합니다. 건강생활지원 사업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체력 단련실 이용 안내입니다. 체력 단련실은 이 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둘러보신 후에 등록을 원하시는 회원님께서는 삼 층 건강증진실에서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체력 단련실 이용 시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확인하여 이용해주세요. 다음은 식당 이용 안내입니다. 수라터는 일 층 키오스크에서 식권을 구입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식당 이용 시 에티켓을 안내드립니다. 재채기와 기침은 가리고 해주세요. 식사 후에는 다음 사람을 위해 자리를 양보해주세요. 부족하신 추가 반찬은 자율배식대에서 드실 만큼만 이용해주세요. 사회참여 및 권익증진 사업 안내입니다. 자원봉사를 희망하시는 분은 직원에게 문의해주세요. 소통과 화합의 장, 함께 모이고 즐기는 지역협력 행사에 초대합니다. 다음으로는 복지관 회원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특화 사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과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지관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행사, 교육, 복지 정보 등 다양한 소식을 카톡으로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모바일 회원증으로 사용 가능한 복지통 앱 설치 안내입니다. 복지통 앱 설치 후 회원 가입을 하면 공지사항과 모바일 회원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인식하여 설치해보세요.
후원의 뜻이 있는 분은 전화 혹은 복지관을 방문해주세요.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존엄한 삶, 가치로운 삶, 문정노인종합복지관의 가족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